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격변의 시대에 청년들의 교육과 독립운동의 중심지였던 근대 역사의 아픈 현장인 덕수궁 돌담길의 추억 정동길을 다녀왔습니다.
고종의 길 해가지고 요즘은 바뀌어가지고 이 고종의 길로
근대 역사의 거리 정동 덕수궁 돌담길을 따라가다 보면 천팔백구십 년대 조선 말부터 천구백이십 년대까지 대한제국대의 과도기에 서양으로부터 수입된 근대 문명과 근대화의 과정으로 숨가빴던 역사의 거리, 외국인 거리, 아직도 고갱전이 열리는 시립미술관을 지나 정동극장, 정동교회, 중명전, 이화여고, 정동공원, 구러시아 공관, 배재학당까지 정동의 이모저모를 소개합니다.
배재학당 육 회 졸업생.
근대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는 정동거리였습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